자, 그리고 오늘 선발이었던 이의리 선수가 드디어 드디어 첫 승을 신고했습니다. 정말 승리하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고요. 또 그러기까지 그 기아가 열한 경기 연속 선발 퀄리티 스타트 신기록까지 세우고 있었거든요.
그렇습니다. 예, 말씀하신 대로 기아 구단 최다 십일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을 했는데 이 시작도 이의리 선수부터 시작이 됐거든요. 또 중간에 아, 또 삼성전에 또 칠 이닝 그 일 실점 한 적이 있고 어, 오늘도 팔 이닝 일 실점 무자책입니다. 예, 역시 또 좋은 호투를 해주면서 어, 십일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.
네.
자, 오늘 뭐 이의리 선수가 최고의 정말 피칭을 보여줬습니다. 아, 무엇보다 이 빠른 볼이 뭐 백오십 킬로미터 가까운 볼이 나왔고 약간 높게 형성되는 볼이 다, 아, 좌우를 통하면서, 어, 정말 뭐 좋은 그 호투를 펼쳐줬고요. 여섯 경기 만에, 어, 첫 승을, 어, 보여줬는데요. 이제 개인, 아, 오늘 던진 게 최다 이닝입니다.
네.
최다 이닝 팔 이닝이었고, 어, 무엇보다 뭐 일 실점이지만은 또 무실점, 어, 무자책점이었고요.
무자책.
예, 정말 뭐 좋은 피칭이었습니다. 지금도 보시면은 몸쪽 깊숙하게 들어가는 이 볼이 뭐 키움 타자들이 거의 뭐 손을 대지를 못했어요. 칠 회까지 뭐 완벽했어요. 노히트였고, 어, 볼넷도 하나도 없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팔 회에 아, 또 볼넷 하나, 그리고 안타 하나를 조금 내주긴 했습니다만은, 아, 본인이 이제 프로에 들어와서 가장 최고의 피칭을 오늘 보여줬습니다.
야, 두 경기 연속 칠 이닝 이상 투구, 그리고 또 그러면서 팀으로서는 신기록을 또 세우게 됐는데, 그래서 재밌어서 찾아보니까 역대 최다 선발진의 퀄리티 스타트 기록은 천구백구십오 년 엘지의 선발진들이 했던 열아홉 번이라고 하네요.
오.
과연 이의리 선수가 오늘도 이 기록을 이어나갔으니 앞으로도 기아 선발진들이 몇 번이나 또 선발 퀄리티 스타트 연속 기록을 이어나갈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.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갸린이들에게 투타 완벽한 조화 속에 위닝 시리즈를 안겨준 기아 타이거즈입니다.